오늘은 웨지로 기다려보자. 짧아서 더 쉬울 거야. 기다리고 기다려. 기다리면 내려온다. 확실히 짧아서 기다리기가 쉬워. 기다리면 내려온다. 기다리고 기다려. 오케이. 너는 짧아서 기다리기가 쉬울 것 같아. 그래. 너는 쉬워. 처음엔 이렇게 짧은 거로 기다려보는 거야. 처음부터 긴 걸 기다리지 말고 처음에 짧은 거로 기다리는 거야. 기다려. 그럼 내려온다. 봐, 내려오잖아. 그래. 가장 짧은 채로 기다리는 거야. 기다리기 쉽잖아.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. 이렇게 오래 기다릴 수 있어. 이렇게 짧은 채로 연습하는 거야. 기다려. 봐, 내려오잖아. 아무것도 할 게 없어. 그냥 기다리면 돼. 그럼 내려와. 뭘 하려고 하지 마. 그냥 기다려. 그래. 이렇게 쉬운데. 기다려. 내려오잖아. 기다려. 내려오잖아. 가만히 있는 거야. 릴렉스. 그리고 기다려. 자, 되잖아. 기다리면 가속이 붙어.
봐. 다 가잖아. 더 힘쓸 필요가 없는 거야. 더 애쓸 필요가 없는 거야. 기다리면 내려와. 이건 진리야. 그래. 기다려보는 거야. 웨지부터 기다려보는 거야. 기다려. 오케이. 잘 되잖아. 힘도 안 들잖아. 그리고 쉽잖아. 기다려. 오케이. 좋아.